자, 갑니다.
미션 스타트! 무사히 귀환하길 바랄게요.
슈퍼우치, 찌사리, 찌사리의 몬테로, 그리고 겔지, 겔지 둘. 이러되면 한번 우측으로 밀고 들어올 것 같기도 한데, 여기서 막아볼까? 여기서 막아볼게요. 어차피 스나가 없네요, 저쪽에. 곰이 들어갔는데 역시 가을이 안 닿네.
아군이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저기 assault 필요하네요. 가죽도로 할게요. Assault로. Assault로 서줍니다. 후방 라인 없고요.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없고 체크. 다운 넣어주고요. 그럼 우측에 락샷, 락샷. 나한테 붙네. 락샷. 샤이닝도 마지막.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Assault 라인 보강 갈 곳이 있는지 한번 계속 체크합니다.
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Assault 가줄게요. 가줄게요.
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프리덤 다운. 아, 깜짝. 샤이니한테 잡혔네. 락샷, 락샷.
사용을 버려요. 아직 사용 못해요.
빠집니다.
이러면 위험해요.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
죽었네요. 식빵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오, 오랜만이고 저도 오랜만에 건담 땡겨야겠네요.
부활했어요. 이번엔 우리 팀도 성공해요.
라고 식빵님 반가워요. 락샷, 락샷. 다운 돌아옵니다. 오케이. 다시 락샷. 다운 되려나? 안 되네. 사거리가 안 닿네. 라인 잡아줄게요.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다운 들어갑니다. 오케이. 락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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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샷. 아씨, 락샷. 오케이.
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다운. 안되네요. 구조물 걸리네. 역시 판정이 구조물 때문에 공중에 떠있는 것 같아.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이건. 락샷. 사거리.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후방으로 빠져야겠네요. 라인 다시 탈게요.
다운. Assault 갑니다. 있네. 근데 빠질게요. 칼싸 후방 체크. 아, 이게 어떻게 맞냐. 거리가 씨. 거리가 말도 안 되네 진짜. 와, 이걸 어떻게 맞냐. 한 뼘 차이 났는데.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후방 빠지네요. 잡아줍니다. 저거 잡밥이죠. 샤이닝 때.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샵에 또 들어왔네. 후방 체크. 한 마리 있네. 다운 들어 바로. 에이, 깝샷. 잘 맞췄네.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체크. 다운. 아, 깝.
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센터 잡아줍니다. 센터 라인 안 밀리게. 좌측에 결지. 낙샷. 아, 깝샷. 낙샷. 샤이니 막아줄게요. Assault 위치로 가, 다시 갈게요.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 되기까지 계속 assault로 갑니다.
부활했어요. 필요해요?
이게 제일 좋네요, 진짜. 지금까지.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자, assault. 칼판정 좋죠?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와, 위렉 벗어. 다운. 끝났네요. 이겼네요. 슈슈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확실히 X 같은 경우에는 뭐 스킬이 스피드 이런 거 받는 게 없기 때문에 초반에는 칼이 좋기 때문에 assault 위치로 서주다가 나중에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가 깎이고 스킬이 다 뜨게 되면은 바로 그냥 슈터 모드로 해줍니다. 뒤에서 쫑쫑만 해줍니다.